제주 동부의 폭염경보, 나머지 지역에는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제주시의 낮 최고기온이 삼십사 점 구 도, 서귀포시는 삼십이 점 팔 도까지 오르는 무더운 날씨를 보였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제주시 이십팔 도, 서귀포시 이십팔 점 사 도를 기록하면서 이십오 도를 웃돌아 제주시는 올여름 들어 육십이 일째, 서귀포는 육십오 일째 열대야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제주지방에는 오늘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렸고 수요일까지 비가 산발적으로 이어지겠지만 무더위와 열대야는 당분간 계속될 걸로 보입니다. 제주 지역에만 허용됐던 중국인 관광객의 무사증 입국이 전국적으로 확대됩니다. 정부는 오는 이십구일부터 내년 유월 삼십일까지 국내외 전담 여행사가 모객한 삼 인 이상 중국인 단체 관광객에 대해 최장 십오 일간 비자 없이 우리나라 전역을 여행할 수 있도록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제주도는 기존과 동일하게 최장 삼십 일간 비자 없이 개별과 단체 관광이 모두 허용됩니다. 올 들어 제주를 찾은 중국인 관광객은 구십사만 명으로 지난해보다 십삼 퍼센트 늘었는데 무사증 입국이 다른 지역에도 허용되면 관광업계는 타격을 입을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제주와 중국 칭다오를 잇는 국제 화물선이 다음 달에 취항합니다. 제주도는 화물선이 다음 달 십육일 칭다오항을 처음으로 출항해 십팔일 제주항에 입항하며 이십구일부터 정기 운항한다고 밝혔습니다. 제주항에 국제화물선이 취항하는 건 천구백육십팔 년 무역항 지정 이후 오십칠 년 만에 처음입니다. 제주도는 기존의 부산항을 경유하는 항로보다 물류비가 사십 퍼센트가량 줄어들 거라고 밝혔지만 화물선이 적자가 나면 삼 년간 최대 이백이십오억 원을 보전해주기로 해 논란도 일고 있습니다. 제주도의회가 한진그룹 계열사인 한국공항의 지하수 증산 허가를 오는 십이일 심사합니다. 도의회 환경도시위원회는 십이일 제주도가 제출한 한국공항의 지하수 취수량을 하루에 백 톤에서 백사십육 톤으로 늘리는 변경 허가 동의안을 심사합니다. 한국공항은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기업 결합으로 기내용 생수 수요가 늘었다며 증산을 요청했는데 시민단체들은 공공자원인 지하수를 기업이 사유화하려 한다며 반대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보건환경연구원은 올해 제주 지역 황사 관측 일수가 일 일로 최근 십 년 동안 최저 수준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에는 황사가 구 일 관측됐고 최근 십 년 동안 가장 적었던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 일 관측됐습니다. 올해 전국적으로는 황사가 구 일 관측됐고 서울이 육 일, 인천과 부산은 이 일 관측됐는데 제주는 전국 주요 도시 중에 가장 적었습니다.
제주도 농업기술원은 재래종보다 우수한 제주 쪽파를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제주 쪽파는 올해 시험 재배한 결과 재래종인 무안 쪽파보다 생산량이 육십 퍼센트 이상 많았고 상품성이 좋아 가격도 삼십 퍼센트 가까이 높았습니다.